한국교통대와 충북대는 통합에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과거 구성원들의 반대 의사가 높았던 충북대는 다시 한번 찬반 투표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투표 결과에 따라 대학 통합의 운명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교통대학교와 충북대학교 두 대학은 통합을 전제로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교당 오 년간 최대 약 천억 원이 지원되는 대규모 사업을 함께하기로 하면서 두 대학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 일일 통합을 목표로 협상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구성원의 신뢰, 그리고 양 대학의 신뢰, 교육부와 양 대학 간 그리고 지역사회의 신뢰를 기반으로 하여 통합에 어, 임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칠 년 삼월 통합 원년을 목표로 양 대학이 규모가 어, 있다 보니 발걸음이 다소 어, 무디게 느껴지는 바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최종 통합신청서 제출 여부에 대한 구성원 투표에서 한국교통대는 찬성, 충북대는 반대가 우세하며 결과는 엇갈렸고 이에 충북대 총장이 사퇴하는 등 통합이 난항에 빠진 가운데 충북대는 다시 한번 구성원들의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통합 신청서 제출에 대한 최종 찬반 투표에 들어간 겁니다. 충북대는 십삼 일까지 교원과 직원, 학생을 대상으로 온라인으로 투표를 치릅니다. 충북대 측은 통합대학 총장 선거를 두 대학이 공동으로 실시하고 대학 간 투표 가중치를 부여하지 않기로 합의했으며 동일 비율 이상으로 학생 정원이 감축되는 경우 재정적 손실 보전 항목도 삭제했다는 안내와 함께 구성원들의 의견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투표 결과 각 주체가 과반 참여하고 과반 찬성하면 제출에 찬성하는 것으로 보며 두 주체가 반대하면 사업 미추진, 한 주체가 찬성하고 한 주체가 반대, 한 주체 미성원 시 재투표를 치를 예정입니다. 이번 투표 결과에 따라 두 대학 통합의 운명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오는 십구 일까지 최종 통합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통합은 무산되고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은 선정이 취소돼 사업비는 전액 환수될 전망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